공은 왜 여기 있냐?
어?
눈총
진짜네?
공
Oh yeah, fucking
실패했네.
던졌는데 안 깨졌어.
shit 버그. Fucking shit 버그.
눈총
토스 헬주 토스 토스 토스.
그러고 보니 방금 효열님이 나 바보라고 한 거란 거지.
응.
이봐, 그만둬.
어. 야, 헬주아. 어.
으효.
가자.
어. 점프 못했다.
어, 칼 다 썼다.
아싸, 부활 여기서 했다. 어?
<laughs>
저 개새끼.
아, 개새끼라니 말 너무하네 진짜.
니가 날 죽였잖아. <laughs>
아니.
내 안 그래.
걱정마, 나도 곧 죽는다.
죽어라.
갓! 토스!
잠시만, 한번 던져봐. 뭐, 뭐 얘 해봐.
개구리. 받아라!
이거 어떻게 살려? <laughs>
좀 멀리, 좀 더 멀리 던져야겠는데 내가.
떨어졌어.
그냥 내가 알아서 살아나면 안 돼, 새끼야.
아, 알았어, 미안해.
거기서 살리지 마.
아니야, 아, 미리.
개새끼야. 아, 하지 말라고!
사, 설탕 묻힌 아, 포도알이다.
나 왜 여기니?
어, 야, 좀 늦게 죽지. 어, 뭐야, 상자 열었니?
음.
아.
가장 밝은 빛이 사라졌고.
나 근데 아까 경이 엔그램 떴었는데. 시방 진짜 경이 엔그램이네.
그렇네.
그냥 경기 엔그램이.
<laughs> 이 씨발, 아이 씨발 성배인 줄 알고 기대했는데 그냥 진짜 경이 엔그램이네. 얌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쓸?
어.
아, 구슬 저기구나. 미러님 거기 계세요?
빨리 나가. <laughs>
너무 착한 사람이다.
여기서
어제도 이- 그 라이브 하는 거 봤지만 이- 여기는 공으로 시작해서 공으로 끝나네.
야. <laughs>
맞다. <laughs> 누구 공 끄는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야, 저거 현중이한테 정면으로 주면 저 공 끊긴다.
아, 씨발.
<laughs>
아, 씨발.
받아라!
이런 개 같은. 젠장 공이 바마시 손에 넘어갔어.
괜찮아. 어차피 죽음으로 불살할 테니까.
미친, 나가서 죽지 마.
응?
어?
못 지나간다. <laughs> 못 지나간다.
덩크션! 어?
못 지나간다.
음, 이건 이제 내 거다.
못 지나간다. 못 지나간다.
<laughs> 아니 농구하냐고 미친.
<laughs>
이렇게 있으면 나의 먹잇감이다!
어떻게 했누?
넣었다! <laughs> 넣었다!
아니 아니 잠깐만.
셀티 형이 머리를 헤딩으로 넣었어.
내 손에 내 손에 있는 건 뭔데?
손, 손에 있는 거 뭔데?
어, 뭐야 그거 뭐야? 어 그거 뭐해 갖고 있어 미친.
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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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뭐야 뭐지?
어떻게 들고 있는 건데?
어떻게 들고 있는 거야 이 미친.
자, 혈중아, 나의 경청과의 의지를 일어나.
어 잠깐만
<laughs>
못 참!
씨발 내 몸엔 탐... 형 탐욕 안 쌓인다며.
어? 난 안 쌓였는데.
이런 씨발.
쟨 사인해.
아, 이제 쌓인다.
<laughs> 이거 왜 갖고 있냐고.
잠깐만, 혈중아.
어?
이거 들어볼래? 이거 올라갈 때 올라갈 때 그거 아래로 누구 던지면은 죽는 거 아니야?
미래님. 아 아니다.
오 개꿀.
이거 왜 아무도 안 쳐?
<laughs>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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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그만둬.
아!
안 돼.
우와.
안 돼! 우리 꿈과 희망이.
밑으로 내려가지 나는?
아이, 미친.
<laughs> 난 내려간다!
아이, 미친 밑으로 내려가는 거, 꺼져, 이 새끼야.
난 내려간다! 난 우월해질 거다 아마.
우울해질 거라고? 어림도 없다.
그만 좀 우월해져, 이 미친 자.
우리가 너희를 막을 것이다.
잠못 다 잡은 거 맞아?
아니?
것 같은데.
난 우월해질 거다.
오!
우월해!
어, 개꿀.
동그라미?
내가 왜 우월하지 않는 거지? 도대체 나들아!
<laughs> 카드가 좀 좋아.
좋아, 이제 우월해질 타이밍이 왔군.
아이, 씨발. 그럼 미, 좋아, 그럼 셀티 형 도박하자, 나랑.
우와, 정답.
나, 나머지 발판 좀 다 밟아줘.
음.
나랑 셀티 형 둘이 나란히 서 있을게. 둘 중 누가
간졌다,
지금 밟으면 안
밟아.
간, 간졌다, 간졌다.
되지 않아?
정신이상자를 발견했다. 출입을 허가할까?
<laughs>
출입을 허가한다. 어차피 뒤질 겨.
좋아, 셀티 형 쫄려, 쫄리면 지금 내려가라고, 빨랑, 어?
난 우월해질 것이다.
저거 둘 다 뒤져야 재밌는데.
우월하다! <laughs>
아따, 또 모가지가 날라가. 아무도 없지마.
걸어세티아니!
틈틈이 보는 거 겁나 웃기네. 뭐야 왜 나한테 줘?
세모, 세모,
이거 어딘지
이거 밟아요?
세모,
밟아요?
몰라요, 정확히.
세모, 문양 밟아줘.
아. 다 밟았누? 밟았네.
안 돼! 안 돼! 내가 올라갈 것이다!
아이, 미친, 그만 올라가, 코인 아까워. 아이, 씨발.
뭐 동그라미가 가운데였나?
타킨!